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저번 주 미국이 이란의 군부 실세를 사살하면서 충돌 리스크가 부각이 됐고요. 주말 동안에는 더욱 악화되는 분위기였죠. 그렇다 보니 우리 증시도 오늘 하락은 불가피해 보였고요. 얼마나 하락하는지가 관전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미국과 이란의 전면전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있고, 시장도 조정이 좀 필요한 타이밍에 어, 좀 적절한 이벤트가 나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장기화될 가능성보다는 일시적인 리스크로 좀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상은 예상일 뿐, 어, 시장 상황이 좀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면서 뭐 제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면 수, 포지션을 수정해야 할 부분도 생길 수 있겠죠. 일단 아직까지는, 어, 시장 조정 시 매수 기회로 판단을 하고 저희 뭐 이제 포트폴리오나 포지션도 그렇게 좀 잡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오늘 영 점 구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이 점 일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네요. 최근에 코스닥이 상승폭이 좀 더 있었기 때문에 코스피보다 좀 더 조정폭이 컸고요. 아직까지는 코스피도 그렇고 뭐 그냥 예상할 수 있는 수준까지의, 에, 조정, 제가 생각하는 코스피는 한 요 정도까지, 여기 이제 갭이 생겼던 요 구간까지의 조정은 충분히 어, 건강한 조정일 수 있다. 어, 여기서 좀 돌리는지, 여기서도 만약에, 어, 하방 돌파를 하게 되면 이때부터는 조금, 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음, 육백오십 포인트 정도, 정도까지는 괜찮아 보이고요. 하나, 한 단계 더 좀 레벨 다운이 돼도 육백, 여기 이제 최근에 상승이 시작된 이렇게 파동이 두 개 있다라고 하면 두 번째 파동이 시작된 이 시작, 이 육백사십 포인트 정도 되겠네요. 여기까지가 제가 봤을 때는 좀 마지노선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여기를 깨게 되면 이제 아주 어렵게 백이십일 선을 각을 이렇게 이제 눕혀 놓으면서 어렵게 위로 올라탔는데 다시 하방 돌파해버리면 이건 좀 흐름이 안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코스닥은 뭐 한 육백 한 마지노선을 사, 육백사십 정도로 보고 있고요. 코스피는 여기 갭이 생겼던 이천백삼십오 포인트 정도, 혹은 이제 기준선을 깬다라고 하면은 그때 가서는 좀 포지션 변경이나 보유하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좀 대응을 해야 되겠다라고 좀 시나리오를 수정할 수 있을 것 같은 가격대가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는, 어, 우리가 또 두려움을 사야 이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로 일단 포지션을 잡고 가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이제 시장의 뉴스가 전부 뭐 미국과 이란의 충돌 관련된 뉴스밖에 없기 때문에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이제 또 시장 뉴스가 내일로 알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있어요. 어, 시장 예상치는 한 육 점 오조 정도 되는데 이걸 또 이제 상회하는지 하회하는지에 따라서 안 그래도 지금 이제 이란 미국발 리스크 때문에 시장 분위기가 안 좋은데 여기다가 찬물을 끼얹을지 어, 어느 정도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으로 가져가 줄지 한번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중국에서 원인 불명의 폐렴이 지금 확산이 되고 있다고 하죠. 홍콩 이어서 싱가포르에서도 환자가 좀 발생을 했는데 이제 중국 뭐 당국에서는 사스는 아니다 라고 좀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번 주부터 심심치 않게 좀 나왔던 뉴스긴 한데 칠월부터 자율주행차가 출시가 되죠. 음, 뭐 중국에서도 최초로 고속도로 뭐 트럭 뭐 자율주행 테스트를 한다 그런 뉴스가 있어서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였던 게 있고요. 이건 이제 제가 키움증권에서 나온 리포트를 발췌한 건데요. 지금 미국과 이란의 시나리오가 긍정적인 시나리오, 기본 시나리오, 뭐 부정적인 시나리오 이렇게 좀 나눠, 나눠서 잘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이었어요. 긍정적인 시나리오는 미국 내에서도 이란에 대한 강경 정책에 대해서 좀 우려하고 있는 여론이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강경하게 뭔가를 하기는 좀 부담스럽지 않겠느냐 뭐 그렇게 보고 있고, 이란도 지금 경기 부진 우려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미국과의 군사적인 충돌 등의 격화된 반응을 보일 가능성은 뭐 아주 뭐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는 견해가 사실은 되게 많죠. 음, 그렇고요. 기본 시나리오는 뭐 지금 주말에도 뉴스가 여러 나왔지만 어, 발언 수위들이 굉장히 뭐 보복을 하겠다, 뭐 백악관을 공격하겠다 이런 식으로 일단 말로는 강경하게 대응을 좀 하고 있죠. 전면전이 이제 진행되기에는 양측이 잃는 게 너무 많아서 뭐 그렇게 크다고 보고 있진 않겠지만 뭐 이제 이란의 어떤 소규모 군사작전, 어 뭐 국지전 같은 뭐 정도는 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양국의 갈등이 장기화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생각보다 일시적으로 조정이 끝나는 게 아니라 어 계속되는 약재로 작용할 가능성도 좀 있겠죠. 최악의 시나리오는 전면전으로 어 가는 건데, 이번에 사망한 이제 솔레이마니가 뭐 군부, 이란 군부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라고 제가 알고 있고, 어떤 뭐 이제 강경한 반응이 예상이 또 된다.
근데 이제 혹시 또 강경, 이란의 강경 대응이 나왔을 때 트럼프가 또 가만히 있을 사람도 아니죠. 그래서 이란 내 뭐 오십이 곳을 폭격할 거라고 뭐 발표했던 문제도 있고, 이제 그러면서 이란과 미국의 이 뭐 전면전이 발생을 하게 된다면 뭐 걸프전을 우리가 떠올릴 수밖에 없죠. 뉴스랑 좀 찾아봤더니 걸프전 때 미국 증시가 한 이십 퍼센트 조금 넘게, 어, 좀 조정을 받았다고 해요. 미 증시가 이십 퍼센트 조정이 나온다면 우리 증시는 당연히 이 이상 뭐 한 삼십 퍼센트까지도 조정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 아, 이렇게까지는 뭐 지금 시장 분위기가 오랜 약세 국면에서 이제 좀 벗어나려고 하는 긍정적인 분위기였는데, 아, 참 주식이란 게 참 어렵습니다. 아, 아무튼 뭐, 어, 어느 정도 시나리오 세워놓고 대비는 하고 경계는 하되 너무 지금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번 주 뭐 다음 주 상황을 좀 보면서 그때 가서 예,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으면, 어, 결정을 좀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오늘 시장에서는 당연히, 어, 미국과 이란의 충돌 이슈로 유가 관련주들이 대거 좀 움직였죠. 저번 주에 처음으로 이슈가 좀 나왔을 때는 흥구석유랑 SH에너지화학이랑 뭐 중앙에너비스 정도 한 세네 종목 정도 움직임이 좀 있었는데, 오늘은 집단적으로 당연히 지금 흥구석유가 대장이고요. 그 다음에 극동유화, 뭐 한국석유 이렇게, 어, 급등이 좀 나왔죠. 이 외에도 여러 종목이 있었는데 그나마 좀, 어, 상한가 갔거나 거래가 좀 실렸거나 너무 이제 후발주들은 제가 여-, 잠깐 좀 빼놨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다가 정리는 해놨는데요. 이렇게 에코바이오도 있었고 대성산업도 있었고 뭐 지에스이도 있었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자산 이제 기대심리가 올라가면서 엘컴텍이 이제 금값 관련주로 이십 점 팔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있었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자율주행차 뉴스가 있었죠. 그래서 라닉스가 오늘 상한가 아까 장중에 들어갔던 걸로 봤는데 동시호가에 상한가가 풀렸어요. 음, 내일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라닉스 종목도 한번 매매해 볼만 하겠죠. 엘컴텍이랑 라닉스 정도요. 요렇게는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해도 괜찮다라고 보여져요. 어쨌든 미국이란, 어, 중동 리스크에서 파생된, 그러니까 이 큰 테마 안에서 유가 관련 테마가 또 있는 거고, 엘컴텍이란 뭐 이제 금값 상승 관련 테마가 또 있는 거가 되겠죠. 테마 안에서 또 분류가 되는. 근데 엘컴텍 같은 경우는 집단적으로 또 뭐 금값, 금 관련주 해가지고 움직인 게 아니라 혼자만 또 좀 움직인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싶고요.
라닉스도 생각보다 좀 뭐 거래도 많이 실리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관심 종목에는 좀 추가해놓고 봐도 될 만한, 어, 종목이라고 여겨집니다. 뭐 이제 갑자기 유가 관련주랑 이렇게 움직여 버리니까 저번 주에 핫했던 정치 테마주들이 이제 조금 이제 숨죽이는 국면에 들어갔죠. 좀 선배, 어쨌든 지금 총선이 디 백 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는 혹시 눈여겨보고 있는 뭐 주자의 어, 테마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이번 기회 때 뭔가 좀 또, 음, 매수 찬스를 줄 수도 있다라고 보, 보여집니다. 혹시라도 또 이제 뭐 흥구석유를 비롯해서 유가 관련 주들이 또 생각 이렇게 한번 불꽃놀이하고 조정 구간에 들어가면 그 다음에 또 시장에서 돈이 몰려야 되기 때문에 그때 어느 쪽으로 돈이 몰리는지, 어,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물론 며칠은 더 이쪽으로 돈이 쏠리겠죠. 음, 그래서 그 다음, 음, 바통을 다시 정치 테마주가 이어받을지 아니면은 지금 일월 중순에 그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잖아요. 그쪽으로 또 뭐 돈이 몰릴 가능성도 있고요. 항상 관심 종목에는 최근에 모멘텀과 재료와 이슈가 있는 군을 정리를 해서 모아놓고 계속해서 모니터링 해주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리딩반은 에이치엘비를 오전에 들어가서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아주 좋은 수익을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왔거든요. 얘는 뭐 계속 관찰하고 있던 애고요. 제 방송에서 에이치엘비는 정말 뭐 몇 안 되게 거의 매일 다뤄드리는 종목 중에 하나잖아요. 제가 이 종목은 이 십만 원이라는 기준가가 형성된 종목이고 이 위아래에서 움직이니까 매매하기가 굉장히 수월할 수 있다. 어, 몇 차례 저희가 이미 이때 매수해서 뭐 한두 번 정도 익절을 하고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고, 리딩반에서는 이때 월요일날 매도를 전량하고 나왔고요. 저도 개인 매매하고 있는 거는 목요일날 여기 고점 구간에서 전량 매도를 하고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조정시 다시, 다시 좀 재매수 관점을 가지려고 기다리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음봉 이렇게 이제 출연을 했는데 금요일날 이제 이란 리스크가 터지면서 물론 한번 매수해 볼 만한 이음봉 조정 패턴이긴 한데 어, 시장이 월요일날 급락이 좀 더 이제 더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까라는 마음으로 이때 뭐 종가 베팅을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자리를 굉장히 이쁘게 잘 줬죠.
여기서 횡보하다가 이십일선을 돌파를 시켰지만 아직 이십일선이 하락각에서 이렇게 눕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돌파 후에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이십일선에 딱 붙어서 조정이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전에 여기서 제가 매수 사인이 들어갔습니다. 음. 그래서 뭐 한 시간? 어, 한 시간 만에 갑자기 급등이 나와가지고 매도도 아주 잘했죠. 고점에 잘 매도하고, 얘는 뭐 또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재매수 관점을 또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뭐 여기서 계속해서, 어, 사서팔구, 뭐 사서팔구, 또 사서팔구 뭐 이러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음, 관종에 계속해서 넣어놓고 좋은 눌림목이 나오면 매수해서 반등시 매도하고요. 그런 전략으로 좀 쓰면 좋을 것 같은, 음, 관심 종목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제가 개인 매매를, 어, 제가 주말에 부산에 좀 갔다가, 어, 일요일날 돌아오지 못하고 오늘 돌아왔어요. 그래서 흥구석유는 제가 금요일날 상따 했다고 말씀도 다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 오전에 이제, 어, 이제 올라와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흥구석유를, 어, 시가 부근에 전량을 매도를 하고 장중에 매매는 제가 한 게 없어요, 오늘. 음. 흥구석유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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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을 좀 많이 모았고요. 어, 상한가 구간에서 조금 팔고요. 오늘 시가 구간에 전량, 어, 좀 매도를 쳤고, 사실 어느 정도, 어, 상한가를, 오늘도 상한가를 들어갈 수 있다라고, 어, 높은 확률로, 어, 예상은 했는데요. 장중에 계속해서 제가 보고 수, 보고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이제 여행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어, 전량 그냥 매도를 하고, 어, 장중엔 좀 편하게 그냥 시장을 지켜봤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영상 올려드리면서 심심치 않게 주제로 제가 다뤄드리고 있는 내용이 보시면, 뭐 금요일날도 단기 매매할 때 투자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수익을 낸 방법, 그리고 뭐 이제 순환매에 대한 이야기, 돈의 흐름에 대한 이야기, 급등주도 재료와 재료가 참 중요하다, 이 재료를 파악하는 능력, 어떤, 어떤 재료가 생겼을 때 이게 강할 것인지, 어, 약할 것인지를 파악하는 능력 같은 것들, 선별하는 뭐 선구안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어, 여기서 이때도 다뤄드렸었고요. 급등주 매매할 때 뉴스와 재료 파악이 중요한 이유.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참 강조를 많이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가 단기 매매를 한다고 하면 보통 굉장히 자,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게 뭐 차트, 호가창, 뭐 보조지표 이런 것들인데, 어, 매매를 정말 오래 해보시면 그 무엇보다 시장에서 어, 특히나 테마주를 매매를 할 때는 이 재료를 어, 파악하는 능력이, 경험이 얼마나 매매를 할 때 중요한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거랑 연결이 되는 게 제가 금요일 날도 전이잖아요. 음, 금요일 날 상따를 하고 제가 이제 방송에서 다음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어, 근데 보시면 흥구석유가 이때 이연상 가고 어떻게 됐나요? 개파락하고 반등 한 번 없이 떨어졌죠. 그리고 이때도 어, 이때는 상한가는 아니었군요. 어, 상한가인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어쨌든 이때 급등을 시켜놓고 개파락 시켜가지고 이렇게 떨어졌죠. 그러니까 최근에 있었던 두 번의 급등에서 단 한 번의 반등도 없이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들이 우리의 눈에 보이기 때문에 어, 금요일날 상한가를 갈 때 사실 조금 확신이 없을 수가 있죠. 근데 차트만 보고 이거를 내가 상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음. 근데 제가 얘네가 이때 상한가 들어가고 이때 급등할 때랑은 지금은 좀 상황이 많이 다르다고 판단된다. 그리고 이번 이제 미국과 이란의 충돌 이슈가 상당히 재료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저는 나름대로 어, 좀 강한 확신을 가지고 상따를 어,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죠. 일단 뭐 흥구석유가 이연상을 갔잖아요. 오늘 제가 뭐 이제 이연상에서는 상따를 하진 않았는데 지금 뭐 이 분위기, 이 재료에 대한 분위기 자체가 너무나도 뜨거워서 아, 당분간 쉽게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기서 골라서, 물론 흥구석유가 이연상이기 때문에 조금 쉬고, 뭐 예전에 안철수 관련주에서 서원이 이제 너무 좀 많이 파동 자체가 나오, 나왔기 때문에, 아, 이낙연 관련주요. 어, 뭐 다른 후발주였던 애들이 좀 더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이런 것, 음, 이런 모습이 있었던 것처럼 충분히 얘네들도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모아놓고 그날그날 어떤 애들이 좀 강한지 보면서 매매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엘컴텍은 조금만 더 지켜보고, 어, 하루 이틀 차트 어떻게 만드는지, 어, 보고 좀 매매를 해도 늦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라닉스가 상한가를 깔끔하게 안착을 했으면 얘도 매매하기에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되어졌었는데 동시호가 때 밀어버려 가지고 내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윗꼬리 채우는 흐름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 안에서 한번, 어, 먹을 구간이 생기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보면은 센트랄모텍이 굉장히 강합니다.
전고점을 넘어, 넘겼기 때문에 여기서는 다시 새로운 돈이 써진 거고 새로운 주가 흐름이 또 형성이 될 수가 있어요. 어, 쉽게 이 전고점을 깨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얘도 제가 관심 종목으로 아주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아, 지금 코스모화학이랑 제가 오늘 만약에 어, 장중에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환경이었다라고 하면 좀 관심 있게 제가 보고 있던 종목들이 코스모화학이랑 한진칼 이렇게 두 개를 좀 보고 있었거든요. 코스모화학도 오늘 뭐 시장 대비 굉장히 강한 모습 보였었죠. 음. 얘는 제가 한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다뤄드렸었고, 얘는 그냥 이 가격대가 어, 바닥이 만들어진 가격대다. 계속해서 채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저희 리딩반에서도 이때쯤인가 매매해서 어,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고요. 얘는 요 안에서 움직이다가 어, 일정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은 상방으로 박스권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일단 보고 있어요. 음. 그 다음에 한진칼도 이 가격대가 저는 쉽게 깨지 않을 가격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새롭게 돈이 들어오면서 기준봉을 만들었던 이날 있죠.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 가격대를 쉽게 깨지 않을 것이다, 이 종목은. 어, 그렇게 보고 좀 트레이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정치 음, 테마주들은 뭐 순간순간 뭐 이제 급 이제 변동성은 있을 것 같은데, 어찌됐건 얘네로 쏠렸던 돈이 이쪽으로 좀 다시 왔을 때 다시 한번 급등도 좀 나오고 어, 그럴 것 같아서요. 이쪽 이제 정치 테마주 쪽은 저는 조금 조정을 기다려 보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보존 뭐 관련주로 최근에 좀 강했던 에스맥이랑 에스텍파마도 어, 어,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얘네도 에스맥도 힘이 워낙 좋았고요. 여기 이렇게 전고점을 뚫어놨기 때문에 얘도 여기서는 주가의 흐름이 새로 레벨업이 돼서 형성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얘도 천이백 원을 깨지 않고 이 안에서 놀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고요. 에스텍파마도 얘도 웬만하면 혹시 얘가 다시 한번 이 가격대 안으로 주가가 들어와 주면 매력적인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아까 좀 말씀드린 것처럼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일월 십육일 맞나요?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요 정도 되는데, 얼추 또 타이밍이 어, 뭐, 뭐 이제 유가 급등 테마주랑 정치 테마주가 뭐 치고받고 돈의 흐름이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어, 또 돈이 한번 새로 어, 돌아갈 때를 찾을 타이밍이 또 십육 일 전으로 해가지고 한번 올 수도 있잖아요. 어, 그 타이밍이 또 맞으면 이쪽도 한번 움직임이 일-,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여기, 어, 여기 있는 게 전부, 어, 제이피모건 그 이제 참가하는 종목은 아니고요. 바이오 종목들 중에 조금 이제 괜찮다라고 제가 생각하는 것들 이제 모아놨거든요. 이렇게 바이오 종목들도 충분히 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어, 이렇게 갔다가 뭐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오늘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